양아, 양갱입니다. 오늘은 신비아파트 귀신 맞추기 해볼 건데 바로 오십 개 풀기 갑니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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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일 머스캔 아니에요? 후. What the? 어. 도이마스터. 오! 에, 에, 에. 어, 에, 청목기 아니야? 음, 우사처. 예. 진흑귀. 어, 어? 아, 에, 이거 모르는 사람 없을 거야. 어, 맞지? 음, 이거 신비아파트 시즌 일 다 봤으면 아는 사람. 나 애 옛날에 제일 좋아했어. 악창귀입니다. 나의 기억나. 충목귀. 충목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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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소환한 놈이었는데. 어, 에, 벌레 소환한 했으니까, 벌, 어, 벌, 벌, 벌소귀? 충옥이 씨. 나방귀. 에, 나방이니까 나방. 신비아파트 이름 왜 이러, 화동기. 그렇지. What? 어. 망, 화, 망, 어? 빨간 마스크. 빨간 마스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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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갈고기? 조람기. 어? 골묘귀? 음, 좋아. 쥐, 쥐, 어? 쥐목귀 아니야? 왔다.
애 지하철에 사니까 지하기 아닐까? 천륜기. 에 야저기 여저기. 정답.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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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다 맞추라 하면 어떡해! 하나만 줘야지! 에, 삼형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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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지? 아, 김연남매야? 뭔 소리야? 이 김연남매. 음. 꽃, 꽃, 꽃유기? 블러드메리. 아, 아니, 이건, 어, 음, 그 순세. 이거는, 왜 갑자기 장난감이 나오는데요? 이거 솔직히 장난감이 왜 나와요? 사진 없어서 그런 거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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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공사기. 철골기. 에, 공사하다 죽었는데 공사기지, 암마. 에, 모르면 안 되는데. 나 뭐 눌렀냐? 네비로스냐? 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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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애 알아! 발록이 아니야? 발로? 발, 아니, 비슷했잖아, 비슷했잖아, 맞지? 음. 애가 진흙기네. 송각시. 애 최, 최신에 나온 애잖아. 언노운. 애는 안 들어갑니다, 귀가. 이거 시즌 일 더 저 다 봤어요. 끝까지 다 봤어요, 저. 커커커. 아, 애 이름 길어. 애 이름 길어. 코, 에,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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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르바, 지네? 포이즌 어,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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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에, 아, 마몬. 마몬. 미라. 어, 어, 사슬기. 음, 사슬, 어. <laughs> 음, 쿠키맨. 쿠키맨 오랜만.
어? 배, 배상, 어? 잠만. 배상귀 아니야? 손상귀. 어, 어, 나 얘 아는데. 애 뭐였더라? 애 뭐였냐? 어, 어, 애 뭐였지? 어, 얘 진짜 뭐였냐? 진짜 뭐였어요, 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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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처럼 생겼, 블랙 머스크. 블랙 크라켄. 블랙 머스크 아니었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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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즌기? 시, 시, 시는 맞아. 시는 맞, 어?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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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스귀? 시두스. 음, 구차귀. 이거 한국 사람이면 모르면 안 되는 겁니다. 팔적귀. 팔적귀신. 오, 맞췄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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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에, 뭐, 백, 백, 백. 응, 백사첩, 백사첩, 백사첩. 그렇지. 사일런스 비천. 어, 뭐냐? 하피! 하피랑 해피, 잠만, 야! 하피랑 해피랑, 아, 솔직히 말해봐. 설녀. 이무기. 후. 어? 무면귀. 애 뭐였냐, 진짜. 애 진짜 뭐였냐? 어, 그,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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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알눈귀? 인큐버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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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 골목귀 아니야? 골목귀. 골목귀, 골목귀 맞지? 아닌데.
애 슬렌더맨 아닌데 애 뭐냐? 알려주셈. 아, 채팅방 없지. 롯? 망했구만! 어, 찍습니다. 어둑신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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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에, 블록마스터. 블록마스터. 아야. 아, 블록마스터는 맞, 블록, 아, 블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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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록. 하. 응. 살인귀? 그랜? 아니, 야, 야, 애, 애 왜 그랜들인, 애, 애 몇 화에 나와? 음, 애, 취생, 취생, 희생, 추파카. 나 애 제일 좋아해. 오우, 예, 어? 어, 어, 진짜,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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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애 케르베로스랑, 케르베로스 죽인 놈이잖아. 아닌구나. 음, 악몽귀, 만티코어, 어, 인형귀, 인형귀, 인형귀 맞지? 인형귀, 빠각. 아, 진짜 몰라. 애, 애 말이랑 합쳐서 쓰니까 사말, 사말귀, 산말귀, 미자귀. 흠. 하하하하. 아, 안 돼. 이거 다시 하면. 자, 정목귀. 됐다. 토면귀. 두억신이. 오, 팻! 잠만요, 살려주세요. 제발요. 아, 뭔데. 망토. 진명. 나야, 안 돼. 에, 에. 액체귀.
에, 에, 스마, 스마, 스마귀. 식원기. 음, 메두사. 메두사, 어? 음, 마귀, 할망, 마고, 아, 마귀랑 마고랑 뭐가 다른데? 음, 어, 큐피드, 데빌. 이거는 뭐 맞추면 안 되지. 음, 지, 어, 이제 최신 거 나오네? 이제 최신 거 나온다. 어, 아니네. 마리오네트 퀸? 어? 어, 에, 나, 에, 나, 알아, 아, 아, 뭐였지? 어, 뭐였는데. 에, 에, 겨울왕국에 나오는 놈, 아니네. 자, 오랜만에 들어와 보는 찬스를 써볼게요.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아, 어딨더라? 찬스 쓸게요, 찬스. 찬스를 바로 씁니다. 에, 어딨더라? 에이, 어, 웬디고.
유난히 추운 날이 있다면 날 떠올려.
오, 웬디고구나.
얼음 괴수 웬디고.
어, 웬디고구나. 다른 애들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 음, 음, 어, 다 외웠어요. 찬스 썼습니다. 웬디고. 음, 강시. 어? 어? 도서귀. 소환기. 어, 어, 시온, 내가 모를 줄 아냐? 내가 모를 줄 알았니? 음, 치돈. 애 좀 어렵다. 이무기 엔 전이죠.
방송 다 했어.
불가사리. 하, 진짜. 음, 진원랑 블랙아이드. 야! 어? 애 최종 보스잖아. 내가 모를 줄 아나. <laughs> 이건 누가 봐도 거대 인어입니다. 오, 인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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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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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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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파볼, 취기. 발제부. 가면귀! 음. 벽수귀, 헤이. 엔 몰라. 사람귀. 사람귀. 어? 미안. 아! 자, 백초귀. 귀. 어, 어, 이들아. 어, 녹수귀. 어? 찍었는데. 어? 귀여워! 케... 케르베로스! 어, 뭐야, 왜 틀렸냐? 됐다, 박주민. 어. 나무, 나무기? 당목기. 음, 벨라. 팬텀. 토르소. 로봇귀. 헤론. 살림, 림귀. 어, 어! 오타남. 응? 로뎃. 어, 오, 생각났어. 오피키. 그렇지.
음, 내가 모를 줄 아나. 키클라스다. 와이언 와이번. 어? 장산범이다. 음, 나의 세 번째로 좋아. 현악귀. 귀, 귀. 뭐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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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꼭두각신형? 꼭두기. 각기. 자간. 응. 나 애 아는데. 뭐였지? 애? 애 뭐였니? 애 뭐였지? 저주술. 저주술, 인형술사. 독버섯. 포자기. 음, 음, 슬- 슬렌더맨. 어우, 슬렌, 어, 오탄, 오탄할 뻔했네. 엠, 만드레이, 맨드레이크 씨.
엄마.
자, 백, 백,
음, 못했단 말이야.
망태, 할하, 정. 아까 전보다 줄었네요. 그럼, 양, 빠.